음, 왜 가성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가요? 조금 더 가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우리가 생각하는 가성보다는 아, 아의 가성보다는 조금 더 진성에 가까운 가성, 이런 걸 오픈카톡방에서는 잡힌 가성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혹시 그 얘기 들어봤나요? 잡힌 가성이다라는 단어를 쓰는 걸 혹시 본 적 있나요? 네. 있죠. 어, 조금 더 우리는 편하게 왜 가성을 써야 하는가, 왜 가성으로 접근을 해야 하는가, 우리는 고음으로 넘어가는 그 느낌이잖아요. 흔히들 성구전환, 아까 말했던 성구전환 아니면 파사지오라는 구간이죠. 성구전환을 다시 제가 조금 더 부가 설명을 하자면, 성구전환이 뭘까요? 성구전환, 그냥 흉성에서 두성으로 바뀌는 거, 그죠? 너무 당연한 얘기 할게요. 흉성은 저음이에요. 그죠? 아, 아. 두성은 고음이에요. 아, 아. 그죠? 그럼 단순히 소리로만 보지 말고 성대로 봤을 때 남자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 옥타브 솔, 여자는 음, 삼 옥타브 도 정도에서부터 파사지오 구간을 만나게 돼요. 그 파사지오 구간을 만나고 그 위로는 어쩔 수 없이 가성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고음은 뭐라고 불러요? 두성이라고 부르죠. 그 이유가 뭐예요? 이거부터 잠깐 설명하고 갈게요. 여기 후대 선 잠깐 대보세요. 아, 해요. 아. 내려가죠. 아, 그럼 후두가 올라가죠. 사람은 기본적으로 고음을 내면 후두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후두가 올라가면서 성대가 얇아지고 그러면서 고음이 나기 시작하는데, 아까 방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 옥타브 솔, 여자는 뭐 삼 옥타브 도쯤에서 가성으로 바뀌게 돼요. 그렇다는 건 점점 이 성대가 점점 점점 얇아지면서 가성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럼 봅시다. 파사지오, 성구전환 이라는 게 흉성에서 두성으로 바뀌는 거, 파사지오는 뭐 진성에서 가성으로 바뀌는 거, 이런 걸 전체 다 그냥 따로따로 보지 말고 하나로 봤을 때 진성에서 가성으로, 고음은 가성으로 바뀌는 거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해가 되나요? 너무 많이 돌아갔나요?
저음에서는 흉성, 진성이요. 고음으로 올라가면서 두성으로 바뀌면서 가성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우리는 음, 가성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되나요?
네.
네.
네. 또 왜 가성으로 접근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다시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음, 대부분 친구들이 노래를 부를 때, 그리고 어, 우리가 원곡 가수들의 노래를 들을 때 그 사람들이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두껍게 말을 하나요? 아, 두껍게 노래를 부르나요? 예를 들면 음, 김동률 씨 노래 답장이라는 노래를 좀 불러보면 김동률 하면 느낌이 어때요? 발성의 느낌이?
두꺼운 느낌인 것.
동굴.
그죠?
두툼해요.
누가 봐도 진성 같은 느낌이 나죠. 그래서 너무 늦어버려서 미안, 날 알다시피 좀 많이 느려서 이런 느낌일 것 같죠. 실제로 노래를 들어보면 너무 늦어버려서 미안, 날 알다시피 좀 많이 느려서 라고 노래를 불러요. 어때요? 좀 머릿속에 좀 있나요? 어, 뭐예요?
아, 가벼워 보여.
네, 가볍죠. 이미 우리는 음, 저음에서마저도 가성 기반의 소리를 사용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야 돼요. 그걸 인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할 때는 아, 야, 밥 먹었어? 뭐 내일 만날까? 이렇게 말하지만 노래할 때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가벼워진다라는 것만으로도 가성 기반을 이미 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어, 여기서 지금 다 다시 얘기했지만 가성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짚자면 아, 아, 아 가볍게 내는 소리, 저음에서마저도 가볍게 내는 소리를 우리는 내고 있다. 근데 아까 처음에 우리는 가성이란 무엇인가, 왜 사람들은 진성과 가성, 왜 의견이 분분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했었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오픈톡에서 가성이다라고 말했을 때 아로 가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고 했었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진성에서 가성의 요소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스, 제가 직접 레슨을 할 때도 단순히 우린 가성이니까 가성 기반에서 소리를 내볼까요? 라고 처음에만 얘기해요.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농담이고요. 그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약음의 어떤 기초 소리를 내죠. 아, 야, 약음을 내다가 실제로 이제 그 약음 안에서, 약음 조금 더 다시 설명할게요. 약음 안에서 소, 가성의 기반 소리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익히고 나서 진성을 일단 불러보라고 얘기를 해요. 진성을 일단 부르고 나서 거기에서 가성 소리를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해요. 소리를 먼저 내볼게요. 아, 진성이죠. 진성인 거죠. 여기서 조금 바꿔볼게요. 이 진성에서 우리는 가볍게 가성 기반의 소리를 써야 되니까 좀 더 가볍게 아, 아, 아 가성으로 좀 바뀌었죠. 음을 좀 더 높여볼까요? 아, 아, 아 어때요? 호흡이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죠? 아, 아, 아 거기서 좀 더 잡아서 공명을 좀 더 넣으면 아, 아, 아 이건 어때요? 아까 진성, 단순히 그냥 진성을 내는 소리랑 지금 음역대가 좀 바뀌긴 했지만 성대를 쓰는 어떤 느낌에서 약간 가성에 더 좀 더 가까워졌죠. 이렇게 음, 진성의 소리에서 가성의 느낌을 갖고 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왜 가성으로 접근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이 이해가 되기 시작해요. 단순히 가성에서 시작해서 가성으로 끝난다? 그럼 절대로 우리가 원하는 고음 찾을 수가 없어요. 가성에서 느낌을 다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진성에서 아, 나는 이거 가성이라 그랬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소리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진성의 요소라는 부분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음, 가성은 단순히 지금처럼 가벼운 소리를 계속 얘기했죠. 그죠? 가벼운 소리를 얘기했는데 발성은 진성으로 부르는 거야, 진성 기반으로 부르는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건 아까 진성의 접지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방금 진성의 느낌, 진성에서 가성의 느낌을 찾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제 흐름을 좀 보여줄게요. 단순히 가성이다라는 어떤 느낌으로 가면 난 아직 열애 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어때요? 우리가 원하는 고음이 나왔나요? 안 나왔죠. 진성의 접지를 조금 더 써볼게요. 진성 틱하게. 난 아직 열애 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헤어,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어때요?
아까 그 단순히 가성으로만 불렀을 때의 느낌이 지금 제가 진성의 느낌을 섞었을 때 있나요? 느껴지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많이 돌아요. 단순히 소리의 질감을 듣는 게 아니라 소리의 근본을 들어야 돼요. 나 때, 마이크 떼고 불러볼까요?
네.
난 아직 열애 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가성 맞네. 진성으로 그죠? 근데 아아아 하는 소리의 근본을 한번 생각해보면서 봐봐요. 난 아직 열애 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어때요? 있나요? 그 느낌?
아, 더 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되게 많이 접지, 진성의 접지를 하면서 어, 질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오해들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으면은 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노래는 진성이잖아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었죠. 벌써 이렇게. 근데 enterbridge는 가성을 설명하고 있죠. 너희는 가성으로 인식해야 된다. 이 다음에 보면.